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거울을 보다가 오늘 왜 이렇게 나이 들어 보이지? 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또는 친구나 가족이 요즘 따라 피곤해 보인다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은 적 있나요? 놀라지 마세요. 사실 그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매일 입는 옷의 색깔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성인이 선택하는 옷 색상에 따라 실제보다 평균 칠 년에서 십 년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색상만 잘 고르면 십 년은 더 젊고 활기차게 보일 수도 있다고 하죠. 요즘 우리 세대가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어떻게 하면 나이 들어 보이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저 역시 칠순을 바라보는 나이지만 사람들은 종종 저를 육십 대 초반으로 본다고 합니다. 비결이 궁금하시죠? 오늘 그 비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제 어머니는 구십 세까지 장수하셨는데 언제나 칠십 대처럼 젊어 보이셨습니다. 어느 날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그렇게 젊어 보이세요? 어머니께서 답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옷 색깔이 사람을 젊게도 늙게도 만든단다. 처음에는 웃으며 넘겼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그 말씀이 얼마나 깊은 진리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서서히 휘어지고 피부는 탄력을 잃어갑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우리가 입는 옷 색상에 따라 이러한 변화가 더욱 도드라져 보이기도 하고 반대로 거의 눈에 띄지 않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육십 대 초반의 김영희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영희 씨는 오랫동안 검은색과 회색 옷만 고집했습니다. 무난하고 단정해 보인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참석한 패션 강연에서 따뜻한 색상의 옷을 입어보라는 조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고민 끝에 산호색 블라우스를 구입해 입고 동창회에 참석했는데 놀랍게도 아무도 김영희 씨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모두들 어디서 이렇게 젊은 분이 오셨지? 라며 놀라워했다고 합니다. 옷 색상 하나 바꿨을 뿐인데 십 년은 젊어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옷장을 열었을 때 검은색, 회색, 짙은 갈색 옷들만 가득한 모습을 보신 적 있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색상을 선호합니다. 깔끔해 보이고 오염이 덜 티나며 체형을 감춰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어두운 색이 얼굴 가까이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림자가 생겨 주름과 피곤한 표정이 더욱 부각됩니다. 그 결과 오히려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인상을 주게 됩니다. 제 이웃인 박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올해 팔십 세지만 항상 파스텔 톤의 옷을 즐겨 입으십니다. 동네 사람들은 할머니를 만날 때마다 순자 씨는 정말 정정하시네요 라며 감탄합니다. 비결을 묻자 할머니는 웃으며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밝은 색 덕분이야. 밝은 옷을 입으면 얼굴도 같이 환해진단다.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아름다움과 매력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단지 우리에게 어울리는 색상을 찾는 지혜가 필요할 뿐입니다. 사실 옷 색상에 대한 고정관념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나이 들면 튀는 색을 피해야 한다. 어두운 색이 가장 무난하다. 같은 생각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고정관념이 오히려 우리를 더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표현하느냐입니다. 서울대학교 의료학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성인들 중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의 옷을 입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자신감 지수가 평균 삼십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감은 곧 젊음입니다. 자신감 있게 걷고 말하고 웃는 모습은 어떤 주름보다도 더 강력한 젊음의 증거가 됩니다. 저는 오랫동안 패션 컨설턴트로 활동해 왔습니다. 특히 중년과 노년층을 위한 스타일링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어떤 분은 단지 옷 색상만 바꿨을 뿐인데도 주변 사람들에게 피부가 좋아졌냐, 살이 빠졌냐는 질문을 받을 정도로 변화가 눈에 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인생의 황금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성장하여 독립했고 직장에서의 책임에서도 벗어났습니다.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첫 걸음은 바로 옷장 앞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칠십 대 초반의 이순옥이라고 합니다. 삼십 년 넘게 패션 업계에 몸담아 왔고 중년 이후 스타일링에 관한 책도 여러 권 펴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저 역시 여러분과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직접 경험하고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만 엄선해 여러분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색상 여섯 가지, 대신 입으면 우아하고 세련되어 보이는 색상 네 가지, 그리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디 비법까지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단순한 옷장 정리가 아니라 인생의 패션 리셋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옷 때문에 나이 들어 보이는 착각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게 맞는 색상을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자신의 피부톤을 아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따뜻한 피부톤과 차가운 피부톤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따뜻한 피부톤을 가진 분들은 피부에 황금빛이나 복숭아빛이 감돌고, 차가운 피부톤을 가진 분들은 푸른빛이나 분홍빛이 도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색상들과 오히려 적극적으로 선택해야 할 색상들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에 불과하지만 우리가 어떤 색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숫자가 주는 인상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옷장에서 피해야 할 색상과 적극적으로 선택해야 할 색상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이가 들수록 절대 입지 말아야 할 색상 여섯 가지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 색상들은 피부를 칙칙하게 만들고 주름을 강조하거나 생기를 잃게 만들어 우리를 더 나이 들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색상은 까만색, 강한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은 세련되어 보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톤을 어둡게 삼켜버립니다. 주름이 도드라지고 얼굴에 무거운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칠십 대 최 여사님께서 손자 결혼식에 검정 드레스를 입고 가셨는데 가족들이 여사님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라고 말했답니다. 나중에 네이비 블라우스를 입고 가셨을 때는 와, 여사님 오늘 정말 젊어 보이세요 라는 칭찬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검정색은 옷 전체가 아닌 가방이나 신발 등 소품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색상은 새하얀 흰색입니다. 흰색은 깨끗한 인상을 주지만 너무 강렬하면 오히려 피부를 창백하게 만들어 피곤해 보이게 합니다. 육십팔 세 김여사님께서 흰 블라우스를 입고 동창회에 갔을 때 친구들이 김 여사님, 요즘 건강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아이보리 톤으로 바꾸자 얼굴이 환해지고 훨씬 우아해 보였다고 합니다. 흰색 대신 부드러운 아이보리나 크림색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색상은 형광 넌 컬러입니다. 젊었을 때는 형광 핑크나 라임색이 유행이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색상은 피부를 더 칙칙하게 보이게 합니다. 칠십이 세 방 여사님께서 형광 옐로우 재킷을 입고 교회에 갔을 때 왜 그렇게 피곤해 보이시지? 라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후 파스텔 핑크로 바꿔 입었더니 오늘 정말 멋지시네요 라는 칭찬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형광색은 옷 전체가 아니라 액세서리 같은 소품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색상은 연한 베이지입니다. 베이지는 우아한 느낌을 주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톤과 비슷해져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에 노란빛이나 베이지빛이 돌게 되는데 옷 색상까지 비슷하면 얼굴이 더 푸석하고 생기 없어 보이게 됩니다. 육십오 세 이 여사님은 베이지 코트를 입고 외출했을 때 요즘 좀 피곤해 보이신다는 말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이후 카멜 모카 색상의 코트로 바꾸자 피부가 훨씬 건강하고 생기 있어 보였다고 합니다. 연한 베이지 대신 카멜 모카처럼 조금 더 진한 톤을 선택해 주세요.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색상은 진한 보라와 버건디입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색상이지만 얼굴 가까이에서 입으면 피부를 어둡고 칙칙하게 보이게 합니다. 일흔 세정 여사님은 지난 모임에서 진한 보라색 드레스를 입고 갔는데 친구들이 정 여사님 무슨 걱정 있으세요? 라고 묻더랍니다. 이후 밝은 라벤더 색으로 바꾸고 나니 오늘 정말 생기 있어 보이세요 라는 칭찬을 들었다고 합니다. 보라색을 좋아하신다면 진한 톤 대신 라벤더나 연보라처럼 밝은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피해야 할 색상은 머스타드와 올리브입니다. 이 색상들은 피부를 칙칙하고 어두워 보이게 만듭니다. 머스타드와 올리브는 황색 계열이 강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며 생기는 피부의 노란빛을 더 부각시킵니다.
육십구 세 윤 여사님은 올리브색 재킷을 입고 나갔을 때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신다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세이지 그린이나 밝은 청록색으로 바꾼 이후에는 윤 여사님 요즘 건강해 보이세요 라는 칭찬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녹색 계열을 좋아하신다면 청록이나 민트를 추천합니다. 이제 어떤 색상을 피해야 하는지 알게 되셨죠? 그렇다면 이제 젊고 생기 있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색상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색상들은 피부를 밝게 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해 줍니다. 단지 색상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십 년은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색상은 네이비와 블루입니다. 네이비는 검정보다 부드럽고 안정감을 줍니다. 검정의 세련된 느낌은 살리면서도 얼굴을 훨씬 환하고 생기 있어 보이게 해줍니다. 네이비 블라우스에 화이트 스카프를 더하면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육십 대 중반 초의 여사님은 검정 옷만 고집하다가 네이비로 바꾼 후 피부과 치료 받으셨어요? 라는 질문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색상은 아이보리와 크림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색감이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아이보리 블라우스에 베이지 팬츠를 매치하면 우아하고 자연스러운 룩이 완성됩니다. 육십팔 세 김 여사님은 결혼식 참석을 위해 흰색 블라우스를 준비했다가 아이보리로 바꿨는데 오랜만에 뵈었는데 더 젊어지셨네요 라는 칭찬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색상은 파스텔 핑크와 라벤더입니다. 이 두 색상은 얼굴을 환하게 밝히면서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에 핑크색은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걱정하시지만 파스텔 핑크는 오히려 성숙한 여성의 우아함을 돋보이게 합니다. 라벤더 색상 또한 하얀 머리카락과 잘 어울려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추천하는 색상은 그레이와 화이트 조합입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특히 흰 머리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그레이 재킷에 화이트 블라우스를 매치하면 단정하면서도 우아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실버 그레이는 하얀 머리카락과 어우러져 자연스럽고 멋진 인상을 줍니다.
이제 실전 코디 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패 없는 스타일링을 위한 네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 팁은 기본 색상으로 옷을 통일하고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네이비 원피스에 파스텔 핑크 스카프를 매치하는 방식입니다. 칠십 대 이 여사님은 항상 베이지나 네이비 옷에 밝은 색 스카프나 브로치를 더하는데 주변 사람들에게 여사님은 왜 세월을 거스르세요? 라는 칭찬을 자주 들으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 팁은 상의와 하의를 같은 톤으로 매치해 날씬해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이를 tone on tone 코디라고 부르는데 같은 계열의 색상으로 위아래를 맞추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위아래로 이어져 키가 커 보이고 몸매가 날씬해 보입니다. 예를 들면 네이비 블라우스에 진한 청바지를 매치하거나 베이지 상의에 카멜색 하의를 조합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 팁은 패턴은 한 가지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심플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패턴이 너무 많으면 시각적으로 산만하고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사한 꽃무늬 블라우스를 입는다면 하의는 네이비나 베이지처럼 단색으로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팁은 액세서리로 시선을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진주 목걸이나 스카프처럼 얼굴 주변에 포인트를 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의 시선이 얼굴로 모여 밝고 생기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스카프는 목선을 자연스럽게 가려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기 때문에 육십 대 이후 여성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화사한 색상의 스카프를 두르면 얼굴빛도 함께 환해집니다. 이렇게 피해야 할 색상 여섯 가지, 추천하는 색상 네 가지, 실패 없는 코디팁 네 가지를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꾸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는 여정을 즐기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옷장을 새롭게 바꿔볼 준비가 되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피해야 할 색상 여섯 가지와 추천 색상 네 가지, 그리고 코디 팁을 기억하시면 거울 앞에 설 때마다 오늘도 참 괜찮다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옷장 정리도 색상별로 해보세요. 자주 입는 색상과 피해야 할 색상이 한눈에 보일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습니다. 제 친한 친구 박순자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박순자 씨는 칠십이 세인데 평생 검정색과 회색 옷만 입었습니다. 무난하고 단정하다는 이유였죠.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병으로 입원하게 되었고 병실에서 간호를 하느라 스스로를 돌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병실 화장실 거울을 보던 박순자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이렇게 늙어 보였나? 그날 따라 입고 있었던 검정색 티셔츠가 얼굴을 더 어둡고 지쳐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옆 병실에 있던 칠십 대 후반 할머니를 만났는데 늘 밝은 파스텔 색상의 옷을 입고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궁금해진 박순자 씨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어르신, 비결이 뭐예요? 어떻게 그렇게 젊어 보이세요? 할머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색깔이야. 옷 색깔. 내가 입는 색상이 내 기분도 바꾸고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선도 바꿔주는 거지. 그때부터 박순자 씨는 조금씩 밝은 색 옷을 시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스카프 하나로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블라우스와 원피스까지 바꿨습니다. 놀랍게도 병원 의사가 요즘 훨씬 건강해 보이세요 라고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박순자 씨의 변화에 남편도 기운을 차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두 분 모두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많은 것을 포기하려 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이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소홀히 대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가꾸는 일, 더 건강해 보이려고 노력하는 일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색상의 옷을 입느냐는 단순히 외모를 꾸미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색상 하나로 우리의 기분이 달라지고 우리의 자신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육십 대 중반에 갑자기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관절이 아파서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죠. 그런데 병원에서 만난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약도 물론 중요하지만 마음가짐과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가장 먼저 제 옷장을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두운 색상의 옷들은 모두 기부하고 파스텔 톤과 밝은 청록색, 산호색처럼 생기 넘치는 색상의 옷들로 바꾸었습니다. 신기하게도 밝은 색상의 옷을 입고 나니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훨씬 덜 괴롭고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밝은 옷을 입고 거울을 볼 때마다 오늘도 멋지게 살아보자는 의욕이 생겼습니다. 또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왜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라고 물어봐 주었고 그런 인사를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기분이 좋아지니 저절로 웃게 되고 웃으니 더 젊어 보이고 이런 선순환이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다양한 변화를 겪습니다. 머리카락이 하얗게 변하고 피부에는 주름이 생기며 체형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를 억지로 숨기거나 부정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최선의 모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색상을 선택하는 것도 바로 그런 지혜를 실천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간단한 자가 진단법으로 자신의 피부톤을 확인해 보세요. 손목의 혈관이 초록빛을 띈다면 따뜻한 톤, 푸른빛을 띈다면 차가운 톤입니다. 금색 액세서리가 잘 어울리면 따뜻한 톤이고 은색 액세서리가 잘 어울리면 차가운 톤입니다. 자신의 피부톤을 알게 되면 어떤 색상이 잘 어울리는지 찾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입을 때마다 칭찬을 받는 옷이 있다면 그 색상이 여러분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색상의 옷을 조금씩 늘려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패션 잡지나 텔레비전에 나오는 최신 유행을 무작정 따르기보다는 내게 어울리는 색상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유행은 해마다 변하지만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은 평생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수많은 경험과 지혜를 지닌 분들이니 패션에서도 용기를 내어보세요. 저 역시 칠십이 세가 되기 전까지는 늘 같은 스타일, 같은 색상의 옷만 입었습니다. 변화가 두려웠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문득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이를 먹었다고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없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평소 절대 입지 않았던 파스텔 핑크색 블라우스를 하나 샀습니다. 처음에는 입지 못하고 옷장에 걸어두기만 했습니다.
내가 이런 색을 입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걱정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결국 큰 결심을 하고 그 블라우스를 입고 외출했는데 그날 모임에서 친구들이 모두 오늘 왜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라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 순간 정말 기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마음보다 변화가 가져다주는 기쁨이 훨씬 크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평소 즐겨 입던 검정색 대신 네이비를 선택해보거나 흰색 대신 아이보리를 입어보세요. 아니면 간단히 파스텔 색상의 스카프를 하나 더해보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우리의 아름다움은 나이가 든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그 형태가 변하는 것뿐입니다. 젊은 시절의 화사하고 에너지 넘치는 아름다움이 이제는 경험과 지혜가 묻어나는 깊고 품격 있는 아름다움으로 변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더 빛나게 해줄 색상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직접 실천해 보세요. 옷장을 열어 피해야 할 색상들은 따로 정리하고 추천하는 색상으로 된 옷들을 찾아보세요. 만약 없다면 조금씩 새로운 색상의 옷을 사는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즐거운 마음으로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패션은 결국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이니까요. 여러분, 패션은 단순히 옷을 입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감을 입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멋지고 건강해 보이는 삶을 함께 만들어가 봅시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한 소중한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패션에 대한 성공 이야기나 작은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다른 분들에게도 좋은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은 무엇인지, 어떤 코디가 가장 마음에 드는지, 혹은 오늘 영상을 보고 새롭게 시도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진심으로 듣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더 행복하고 세련된 삶을 만들어 가봅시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